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이스라엘 회복 중보기도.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총리와 정치 지도자들과 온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이천이십이 년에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당면한 이스라엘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도록 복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말 이스라엘의 인구가 약 구백오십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영원히 주신 이 약속의 땅에 유대인들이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도록 이 모든 땅의 주권이 유대인들에게 온전히 회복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서안 지역에 허가되었으나 무기한 연기된 신규 주택 삼천 채의 건설 계획과 예루살렘 동편 내 유대인 주택 건설 계획이 잘 추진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미국 행정부의 반발로 좌절된 예루살렘 아타롯 공항 부지 내 초정통파 유대인 마을 건설 계획안이 이천이십이 년에 속히 부활하여 다시 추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일월 십일일 이란 정보요원에 포섭된 다섯 명의 유대인이 체포됐다고 이스라엘 정보기관 신베트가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이란과 연루된 모든 스파이들을 찾아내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군은 이란의 핵시설 공격뿐만 아니라 이란과 전면전 준비를 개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 헌신하는 이스라엘 군과 경찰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천군 천사로 둘러 진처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천이십이 년에 예루살렘에 예슈아의 평강이 임하고 이스라엘 온 땅에서 주택 건설이 활발하게 추진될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핵무기와 탄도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란의 계획은 무산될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예루살렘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 체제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저희들 보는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최근 조사에 따르면 최소 구만 명의 스파라딤 유대인 후손들이 시민권을 신청하고 기다리고 있는 숫자도 많습니다. 모든 스파라딤 유대인 후손들이 외국 시민권이 아닌 고향 이스라엘로 돌아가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월 십이일 종교부 장관은 유대교로 개종하는 자에 대한 국가 지원 절차를 개혁하기 위해 정부 지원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스라엘 현 정부가 해외 유대인 알리야에 대해 더욱 적극적인 정책을 세우고 귀환법도 개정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미국과 캐나다 유대인 육백만 명이 반유대주의 범죄가 급증하는 것을 보고 알리야를 속히 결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에는 약 이십여만 명의 유대인이 귀환법에 따라 알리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들이 모두 속히 알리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에 이란과 중동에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모두 안전하게 돌아갈 길이 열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과 캐나다 교회 성도들은 대체신학에서 깨어나 육백만 유대인 알리아를 섬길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유럽 유대인은 반유대주의가 다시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아를 서두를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열방의 모든 정통 유대인들은 예루살렘과 약속의 그 땅으로 속히 알리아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새해의 정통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종교인들 그리고 세속 유대인들 위해 긍휼을 베푸시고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성령님의 감동으로 마음을 열고 모두 신약 성경을 읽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에 돌아와 있는 정통 유대인, 초정통 유대인 등 모든 종교인들 위해 메시아 예슈아를 친히 계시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온 힘을 기울이고 있는 메시아닉 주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군에서 복무하는 메시아닉 주 군인들을 축복해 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부어주시고 군복무도 뛰어나게 잘 감당하고 말과 행동으로 예슈아 메시아가 전달이 되도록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히브리어로 복음을 전하는 믿는 유대인 사역자들의 프로그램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열매가 풍성하게 하시며 메시아닉 주의 긍휼 사역으로 정통 유대인들에게 예슈아의 사랑이 전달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티쿤 사역을 더욱 복을 주시고 섬기고 있는 인트레이터 목사와 사모를 더욱 축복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천이십이 년에 열방의 모든 교회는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해 기도와 재정으로 힘써 섬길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믿는 유대인 청년들이 사회 각 분야에서 뛰어난 활동으로 메시아 예슈아를 증거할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에 군복무를 마친 젊은이들이 유대인의 왕 예슈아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될지어다. 아멘.
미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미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셔서 강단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밤낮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부흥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미국의 복음주의 신학자들과 정통 유대인 랍비들이 함께 대화하며 성경을 연구하여 진리의 말씀 속에서 메시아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유럽과 열방의 죽은 신학을 수입하는 일을 멈추고 도리어 복음의 비밀과 진리를 열방에 유통하게 하옵소서. 아멘. 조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대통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나라가 처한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갈 후보가 당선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국의 경제가 다시 부흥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교회마다 재정을 풍성하게 하시고 이제는 부어주시는 재정으로 전 세계에 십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선교사들을 잘 돌볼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열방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유대인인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에게 지혜로운 전략을 허락해 주셔서 러시아가 군사행동을 포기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이지리아와 에티오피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들 안에서 크리스찬들과 유대인을 향한 공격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의 핍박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미국, 한국, 열방을 위한 선포기도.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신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성도들은 무화과나무 이스라엘을 보고 깨어나 미국과 열방의 부흥을 위해 일어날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방해하려고 계획하는 모든 세력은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열방 모든 교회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